일을 이따위로밖에 못해? 우리 하루가 해도 너보다는 잘하겠다.
스트레스 받아. 나한테도 보상이 필요해. 빵빵 폭식하러 가볼까? 이게 삶의 낙이지. 어? 아! 피똥? 혈변? 대장암 증상? 검사 한번 받아봐야겠는데?
들어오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늘은 어떤 것 때문에 오셨어요?
아니, 제가 요즘 막 변비가 막 생기고 막 똥이 나오면 막 점액질, 막 혈변, 막 복통도 요즘 좀 심하고 좀 이상해요.
제가 봤을 때 그건 대장암 초기 증상인 것 같아요. 당장 내시경 하러 갑시다. 첫 번째, 섬유질이 풍부한 음식을 드세요. 두 번째, 적색육과 가공육의 섭취는 줄여주세요. 세 번째, 규칙적인 운동을 하세요. 네 번째, 금연 및 절주를 하세요. 다섯 번째, 정기적으로 대장내시경을 받으세요.
지금 이거 보고 있는 당신! 지금 당장 따라하세요. 대장암 예방? 너도 할 수 있어. 야 너도? 야 나도.